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꼬집기도사의 유학 이야기. 영어 한마디 배우고 있죠? 영어 한마디. 뭐 단어. 그러니까 단어 장난인데, 회화 나중에 뭐, 회화도 한번 해보시고요. 자, 오늘은 H로 시작되는 단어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H. Hospital 아시죠, 여러분들? Hospital. 병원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Hospital은? 그렇죠? 자, 또 하나, 그러면 이제 hospital하고 연결된 단어, hospitality 들어보셨어요? Hospitality, hospitality. 이거는 이제 환대란 뜻입니다. 환대 또는 호의 또는 뭐 welcome, 우리식으로 하면 welcome이죠. Warm welcome, 따뜻하게 환영한다, 뭐 이런 뜻이겠죠. Hospitality. 자, 요 반대 단어를 한번 해볼게요. 반대. 그러면은 뭐 형은 사실 보통 이제 hostile 이런 말을 하는데 hostile behavior 또 이런 말 하죠. Hostile. 이거는 hostility, hostility 란 말이 있습니다. Hostility. 이거는 이제 적대감 이런 뜻이겠죠. 환대 뭐 이런 말의 반대말이죠. 아까 제가 그랬죠. 이제 병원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Hospital. 이 똑같은 단어들이 비슷하게 보이는데 HOS, HOS 또는 HOST, host 여기까지 가능합니다. Host, hos, has 뭐 발음을 뭐 여러분들이 hos 하든 hospital 하든지 뭐 hospital 하든지 뭐 이거는 여러분들 취향이고요. 여기서 그래서 host라는 단어가 잡아낼 수가 있어요. 이 안에서 hospital, host. Host는 주인이란 뜻이에요. 주인장. 다른 말로 하면은요, 우리 바이러스라든가 뭐 어떤 동물이 아니 뭐 외계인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우리를 컨트롤 하잖아요. 조종한다. 막 우리 몸에 들어와서 우리 먹을 걸 다 먹고 우리 이제 죽는 거. 그러면은 다른 이제 호스트에 가서 뭐 이런 말이 있어요. 숙주란 말 있죠. 숙주. 그러니까 벌레가 빨아먹을 수 있는 숙주. 이걸 또 호스트란 말이 있습니다. 호스트. 그러니까 뭐 집주인이란 뜻이 일단 집주인. 그러니까 집주인이 집이 있는데 주인이 있는데 그 안에 도둑놈이 들어와서 물건을 다 훔쳐서 나간다. 이걸 이제 도둑놈을 바이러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호스트. 또 주인이 주인 역할을 한다. 이걸 이제 hosting이라고 합니다. Hosting. 우리 보통 저기 토크쇼 같은 데 있잖아요. 토크쇼에서 그 아나운서라고 그래, 앵커라고 합니까? 이런 사람들 갖다 호스트라고 합니다. 호스트. 집주인이죠, 한마디로 집주인.
그 stage 내에서의 주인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hosting은 또 뭐냐? 그러면 hosting, hosting, 이건 이제 동사식으로 했는데 hosting은 뭐냐면요. 주인 역할을 한다 이런 뜻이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환영한다 이런 뜻이에요. 주인으로서 손님에게 뭐 대접한다 뭐 이런 뜻이죠. 자, 여기서 그러면 똑같은 hospitality, 환영, 환대. 그쵸? 주인이 주인으로서 역할을 한다, 잘한다가 hospitality입니다. 잘. 그래서 hospital은 여기서 이제 게스트라는 사람이 오잖아요. 게스트, visitor겠죠. Visitor, 게스트 이런 사람이 왔을 경우에 손님입니다. 손님이 왔을 경우에 주인이 이 사람을 뭐 초대했든지 invite 했든지 invitation을 보내서 들어왔잖아요. 그럼 뭐 먹을 걸 주고 차도 같이 하고 뭐 하겠죠. 일단은 좋은 걸 하겠죠. 이걸 갖다 hosting인데 그래서 여기서 말이 번져서 hospital이라는 말이 나오면서 hospital은 어떤 사람이 어떤 곳을 방문했더니 거기서 잘 뭐 도와주더라, 잘 살펴주더라, 잘 보살펴주더라. 그게 병원이죠. 그러니까 병원은 환대해주고 뭐 잘 하여튼 뭔가를 잘 해주는 곳이죠. 병원에서 뭐 여러분들 때린다든가 협박한다든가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이트클럽이라든가 뭐 이런 건 아니고 병원은 일단 그쪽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뭐 give and take 뭐 돈으로 우리가 돈을 내긴 내지만 사실 근데 일단은 그쪽 반대편에서 상당히 뭔가를 갖다가 우리가 호의롭게 좋게 좋은 마음을 가지고 대해준다. 이게 이제 hospital이에요, 사실은. 근데 요즘은 이제 hospital이 그것보다는 거의 비즈니스, medical business란 말이 더 어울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Medical business, medical department. 왜냐면 medical store, medical shops 여러 가지 의료 기술, 의료 서비스를 그래서 medical service란 말이 요즘 나오잖아요. 근데 원래 hospital이란 말은 환대해주면서 우리의 그 몸을 갖다가 뭐 고쳐준다 이런 뜻이죠. 근데 이 반대 hostility라는 말이 있어요. Hostility는 적대감 이런 뜻이에요. 적대, 적대시하는 것 뭐 이런 것 이렇게 되는데 왜 그러면 똑같은 단어인데 하나 약간 좀 뒷부분이 약간 다르죠. Hostility니까요. 그럼 왜 이거는 적대일까?
아주 간단해요. 주인, 아까 제가 호스트란 말 했잖아요. 호스트. Hosting. Hosting은 이제 주인 역할을 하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주인 역할을 하다는 말은 사실 두 가지 뜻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내 지역, 내 구역, 뭐 내 우리 동네, 이 동네에서 주인 역할을 하다 이런 말, 또는 내 집에서 주인 역할을 하다 이런 말이 어떻게 보면은 다른 사람이 아닌 내가 주인이다. 다른 사람은 못 들어와. 뭐 기득권 이런 걸 행사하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hostility는 이제 우리 시골이라든가 어디 지역에 가면은 사람들이 "어, 저 새끼 누구지? 저 새로운 새끼인데? 아, 저 새끼 경계해야겠다." 뭐 경계심이죠, 한마디로. 경계심 또는 적대감. 이제 경계심이 더 커지면 미워지는 거죠. 그런 걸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인이라는, 주인장이라는 이 말에는 두 가지 뜻이 있다 이거죠. 하나는 손님을 맞아, 뭐 손님이라는 거는 결론은 stranger 아닙니까? Guest, visitor, stranger, 다 뭐 tourist, 그렇죠? Tourist 여행하는 사람이니까요. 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다 똑같은 이 집의 주인이 이 동네 사람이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사실. 근데 그 사람들을 그냥 단순하게 환영을 했다? 그러면은 hospitality가 되는 거고요. 주인으로서 그 이상한 사람들, 내가 모르는 사람들을 좀 경계하면서 봤다 그러면 똑같은 말이지만 hostility, 아, 죄송합니다. Hostility, hostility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주인으로서 내 구역을 갖다 지키기 위해서 뭐 또는 내 이익을 갖다가 극대화하기 위해서 아니면 내 이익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내 구역을 보호하기 위해서 새로운 사람들을 경계한다. 뭐 이런 뜻이죠. 내 구역에 들어온 어떤 모르는 사람 뭐 또는 뭐 친구, 친구도 하여튼 내 구역 사람은 아니니까요. 그 사람들을 환영한다. 이거는 이제 hospitality. 그래서 똑같은 단어지만은 다른 의미가 있다. 그래서 보통 they are hostile 뭐 이렇게 hostile 이렇게 하면은요. 그럼 상당히 우리에게 적대감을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hospital 하면은 상당히 친절하다. Friendly란 말 있잖아요. Friendly. 똑같은 말이에요. Friendly. 아니면 kind 하죠. Kind. Kind는 똑같은 말이죠. 친절하다 이런 뜻이죠. 이걸 이제 누가 하느냐? 호스트가 한다 이거죠. A host. 어떻게? Hosting이라는 걸 하죠. Hosting.
집주인 노릇을 한다 이거죠. Hosting. 예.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였는데 한 번 더 읽어보죠. Hospital, 뭐 여러분들 다 아시죠? 병원, hospital. 여기서 이제 뻗어 나오는 게 hospitality, 환대라든가 호의 뭐 이런 거죠. Welcome이라는 뜻이에요. Warm welcome. 그 다음에 host, a host, 주인장이죠. 뭐 오너란 뜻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겠죠. 이제 이런 사람들이 뭘 하죠? Hosting을 한다 이거죠. Hosting. 그리고 이 반대로 적대감을 나타내는 거는 hostility, hostility란 뜻인데 이거는 unfriendly 뭐 이런 뜻이 있다 이거죠. Unfriendly, unkind 이런 말도 있고요. 그렇죠? Angry, angry 화가 났다 이거죠. 여기까지였습니다. 고맙습니다.